세수 결손 문제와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 윤석열 정부의 기재부긴 했습니다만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예산에서 오십육조 사천억 원 적자, 이십사 년에는 삼십조 팔천억 원의 세수 결손이 발생을 했습니다. 상당히 굉장히 최악이었죠. 이십삼 년에도 그랬는데 경기가 나쁜 걸 알면서도 이십사 년에도 결국 무리하다가 또 펑크가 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기재부에서 단 한 사람이라도 책임진 사람이 있습니까?
예, 뭐, 그, 저, 하여튼 도의적으로는 저 굉장히 또 그런 세수 이렇게 결손이 난 거예요.
예, 도의적으로 마음 아파하시고 끝낼 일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감사원의 감사를 받으셔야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네. 네.
이십사 년 특히나, 어, 그전 연도에 비해서 삼십삼조 천억 원을 줄여서 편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삼십조 팔천억 원의 세수 결손이 됐습니다. 기재부가 자체 평가한 거 보니까 이십삼 년에 F등급, 이십사 년에 G등급을 부여하면서, 어, 이 세금 추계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줬는데 나아진 건 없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적자로 추계가 되는 것은 항상 국민의힘이 정권을 잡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잡을 때는 흑자로 추계가 많이 되더군요. 그래서 세관에서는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일단 우리 돈이 없습니다 라고 짜게 추계해놓고 나중에 가서 돈이 생기면 추경을 편성하고, 윤석열 대통령처럼 막무가내로 돈 내놓으라고 하는 사람 앞에서는 아, 저희 돈 많습니다 라고 돈을 내밀어 놓은 것은 아닌가. 기재부가 정권에 따라서 이런 입장이 달라지는 것은 굉장히 곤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가 진짜 있는 것은요, 장관님. 국회가 심의 의결한 방향과 다르게 집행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추경을 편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정부 때 십조에 뭐 흑자가 났다. 이러면 추경을 편성해서 그 돈을 어떻게 쓸지 국회랑 상의해서 정했습니다. 왜? 이거는 대통령이나 기재부가 혼자 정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선출한 대표인 국회와 함께 상의하라서 정하라는 것이 기본 원칙인데, 국가재정법상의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범위 내에서는 기재부가 재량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그 조항을 이용해서 각종 기금을 이리 밀고 저리 밀어서 이렇게 땜빵을 한 것. 장관님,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의원님, 뭐, 지금 좀 답변 드리면은 그 공직자들이 뭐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어떤 저 정부에 따라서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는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매우 공교롭다는 것이죠.
다만, 예, 공교롭게 또 이렇게 오비일하게 된 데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어쨌거나 하여튼 저희들로서는 이 이제 세수 추계를 근본적으로 이제 개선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여요.
아니, 개선 문제는 지나갔고요.
네.
추경을 왜 편성 안 하셨냐고요.
예, 그러니까 추경을
물론 장관님이 하신 건 아니긴 하지만 기재부의 논조가 그렇지 않습니까?
손해가 나면 그냥 아 우리가 알아서 메꿀게, 아니면 니들 돈 가져가지 마, 이런 방식으로 한 겁니다. 대표적인 게 지방자치단체랑 이 교육청들이었습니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전부 다 사 분기에 가서, 즉 가을, 겨울에서 모든 걸 정리할 때쯤 가서 이십삼 년도에는 십팔 조 육천억 원, 이십사 년도에는 육 조 오천억 원의 지방교부세를 미집행을 해버렸습니다. 근데요, 장관님 아시겠지만 지방재정이라는 것이요, 팔십 퍼센트는 인건비니 뭐니 해서 고정으로 다 나가는 돈이고 겨우 한 십 퍼센트 남짓한 돈을 지방자치단체장이 요령껏 쓰는 것인데, 기재부에서 깎아나간 돈은 이 돈의 거의 전부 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동네마다 아우성이에요. 아주 기본적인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그것도 한겨울 다 돼서 사 분기에 통보를 했다는 것이, 이렇게 집행을 하게 했던 당사자 감사를 받거나 처벌을 받았습니까? 징계?
그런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안 받았죠? 예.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감사원장님 잘 들어주십시오, 얘기를.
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십팔 조 이천억 원, 이십사 년도에는 사조 원의 외국환 평형기금이라는 걸 썼죠. 이제 뭐 다들 아실 것 같은데 국민들도. 외환의 환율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돈을 들고 있다가 필요할 때 푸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것을 보고 이제 저희가 적자성 채무하고 금융성 채무로 구분해서 보는데요. 뭐 국민들이 알아듣기 쉽게 그냥 조금 투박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국가에서 천만 원을 대출을 받아서, 국가가 대출을 받으면 국채를 발행한다고 하는 거죠. 천만 원 대출을 받은 걸로 달러를 삽니다. 그럼 대략 한 만 불 정도를 살 수 있겠죠. 뭐 천삼백 대이지만 그렇다 치고 만 불을 놔두고 우리가 국채를 발행한 것. 이건 천만 원에 대한 국채를 발행했지만 이건 금융성 채무라고 하죠. 우리가 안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언제든 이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빚을 갚아버리기만 하면 되니까요. 근데 적자성 채무는 뭡니까? 돈을 써버려서 세금을 다시 걷거나 아니면 채권을 발행하지 않는 이상 돌아오지 않는 돈을 뜻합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해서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도에서 사 년도에 여러 기금 등을 활용해서 사십육 조 칠천억 원을 기재부가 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적사, 그러니까 금융성 채무를 적자성 채무로 돌린 겁니다. 즉, 뭐 다 달러는 아닙니다만 달러로 갖고 있으면서 빚을 낸 거는 금융성 채무니까 이건 안전하다고 보는데, 이 쟁여놨던 달러 전부 다 한화로 바꿔서 그 돈으로 모자란 예산 다 써버리고, 그런데 겉에서 보기엔 금융성 채무나 적자성 채무나 국가 채무는 마찬가지니까 국민들에게는 눈 가리고 아웅한 거 아닙니까? 제가 설명을 틀리게 한 부분이 있나요, 장관님?
예, 뭐 의원님 말씀대로 그때 그 외국환 평형기금에서 일부를 어, 돌려 쓴 측면이 뭐 어, 있- 있습니다.
일부가 아니라 지금 사십조가 넘는 돈을 쓰셨는데 그렇게 일부라고 생각하시니까 저는 이게 지금 감사원의 감사가 필요한 문제다 본다. 지금 장관님조차도 그냥 그런 정도 큰 문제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좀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기재부가 윤석열 정부의 국회 무시에 부역한 것에 일조를 했다라고 보고요. 무소불위 권력을 휘둘러 왔기 때문에 이거 감사원 감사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장관 입장 어떠십니까?
예, 뭐 이 그 과정에 나타난 문제점을 하여튼 저희들은 어쨌거나 하여튼 좀 밝혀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예, 뭐 저희들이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뭐라고 할 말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거나 앞으로는 어, 혹시나 적자가 많이 이렇게 세수 결손이 많이 생긴다든지 하는 경우는 그 국회 추경을 하든지 국회하고 상의를 해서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국회랑 상의를 하십시오. 예. 감사원장님, 어떻습니까?
예.
이런 경우에는 감사를 통해서 기강을 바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안 그래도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반기에 감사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
근데 제가 걱정되는 것은 이십이 년도 결산할 때 보니까 문재인 정부 때 흑자 났을 때요.
네.
열아홉 페이지에 걸쳐서 이거 흑자 난 거 문제다라고 하면서 징계까지 요구를 하셨더라고요.
그때 예.
근데 왜 다음엔 이십삼 년도에는 오십육 조나 세수 결손이 났는데 결산 보고서에 이 내용이 없죠? 감사원이 이 문제 눈 감아 주셨습니까?
아닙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뭐 그랬는데 자, 올해 예, 예.
아니, 그랬는데요라니요. 오십육 조 예산이 펑크가 났는데 감사원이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하셨다고 말씀하신데 이십사 년도에는 세 페이지에 경기가 어려서 그렇다라고 무마를 해주신 거예요.
예. 아니 이제 분석 자료만 치른 거고요. 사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저희들이 이십이 년도에 그 처분 요구한 거에 대해서 그 기재부에서 조치를 한다고서는 통보를 해왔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감사원장님, 어, 저는 하여튼 감사원장님이 처음에 국회 들어오셔서 감사원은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지원하는 기관이다라고 말 실수하셨을 때, 예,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에는 그럴 필요 없으니까요. 엄정하게 감사를 좀 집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위원장님께서도 최악의 세수 결손을 만들어내고 국회가 심의 의결한 방향과 달리 수십조 원 예산을 마음대로 바꾸고 국가재정에 타격을 입힌 무능한 기재부에 대해서 감사원의 감사를 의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